모 철학자처럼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어요, 소용없어. 헛일하는 거야. 왜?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른 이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그래요. 다른 이에게는. 불교 해가지고 자기가 아무리 도 닦고 뭐 부처가 되고 이래봐야 소용없어요. 산에 가서 아무리 도 닦고 해봐야 소용없다. 여호와의 증인, 신천지, 뭐 하나님의 교회, 몰몬교, 통일교, 뭐 이런 데다가 돈을 갖다가 뭐 자기가 평생에 벌어놓은 수천억을 다 갖다 바쳐도 구원이 없, 구원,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필요 없어요. 그 교주, 구원자라고 하는 사람을 믿으면 전부 지옥 가는 거예요. 왜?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하늘 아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인간에게 주신 적이 없다. 누구예요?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 말씀을 기독교라고 하면서 <laughs> 이 말을 안 믿고 어때요? 교주를 믿어요. 요새 뭐 이름이 난 사람들도 있지만 각종 그 기도원에 가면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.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나라에 최소한 50명은 돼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때요? 맹종을 한다고, 맹종이요. 왜? 진리를 모르니까. 또 거듭나지 않아서 영이 살아나지 않았어요. 구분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 어리석은 것이죠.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졌으며, 자, 예수님이 기초라고 그러는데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기초야? 아니에요. 보세요. 썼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귀중한 모퉁이 돌이 되셨고 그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알맞게 맞추어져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가며, 여러분이 성전인데 성전이 자라고 있다 그 얘기죠. 자라고 있어요. 자, 여기 교회는 말이죠. 베드로나 바울 같은 사도들이나 또 기타 선지자들 자신이 기초가, 그 자신이 기초가 된 것이 아니다. 그들은 기초를 놓는 건축가다. 기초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. 자, 그럼 왜 사도들과 선지자의 기초, 이 건축가들이 처음에 기초를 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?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아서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우리에게 알려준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자신은 건축가지 그 기초 자신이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.